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올라가는 장면이 묘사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 제사장에게, 빌라도 또 로마 총독에게 신문을 당하고 밤새껏 끌려다니면서 고통과 조롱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빌라도에게 사형 선고를 받아서 이제 그 선고를 집행하기 위하여 자기 몸무게 두 배가 되는 큰 나무 십자가를 지고 이제 골고다 언덕을, 형장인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제가 이스라엘 두 번을 가면서 그 골고다 언덕을 다 가보았습니다. 처음에 갈 때 비가 내렸는데 그 언덕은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는 그냥 언덕이 아니라 집들이 가득 차서 장사한 사람들이 예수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사세요. 예수님 뭐 사세요. 예수 장사를 하고 있는데 아이러니했습니다. 그 길은 높은 언덕이어서 걷기도 쉽지 않은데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길을 빌라도 법정에서 올라가면서 열네 번을 지고 하다 쓰러지셨습니다. 가는 곳마다 예수님이 쓰러진 곳 쓰러진 곳 표시를 해놨는데 그것을 비아 돌로로사, 슬픔의 길이라. 그래서 지금도 그 장소마다 장사꾼들이 진을 치고 예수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열네 번을 쓰러지셨는데 마지막에 일어나지 못하셨습니다. 그때 로마 병사들은 많은 구경꾼들 중에 누구 하나 신실한 사람 하나 차출을 해가지고 주님의 십자가를 대신 지라고 해가지고 그 형장까지, 제가 그때 히브리대 교수에게 물어보니까 한 칠백 미터 된다고 했습니다. 그 칠백 미터를 이 사람이 지고 왔는데 이 사람 이름이 시몬인데 구레네라고 아프리카에서 왔다고 해서 이제 구레네 시몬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압제 아래 있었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만주로 가서 이민 가서 산 것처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프리카로 또 여러 곳으로 흩어져서 살았는데 명절이 되니까 이제 유월절이라는 명절이 되니까 이제 조국으로 돌아왔다가 이것을 구경하다가 차출돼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시몬이라는 사람이 대신 지고 가게 된 것입니다. 시몬이 이 유월절 날 이 골고다 언덕에 있는 데는 여러 가지 역사적인 사연이 있습니다. 그것은 유월절이라는 이스라엘의 명절을 알아야 합니다. 유월절은 옛날에도 지금에도 이스라엘의 최고의 명절인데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해방되어 나온 해방일입니다. 구약시대 모세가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해방시켜 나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방이 됐느냐? 이제 이것이 가장 큰 어, 교훈이고 하나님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하시면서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이 내립니다. 그런데 바로는 절대로 안 보내주려고 할 때 마지막 열 재앙 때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모든 믿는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을 잡아서 너희 집 문 앞 좌우 문설주와 인방 문턱에다가 피를 바르고 발라라. 그리고 그 양을 먹어라. 이상한 것 같지만은 양을 잡아서 좌우 문설주에다 피를 바르고 양을 그날 밤 먹고 떠날 준비를 하라. 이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그렇게 모세의 말을 순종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모세를 따르지 않는 애굽 사람들은 다 그것을 듣고도 따르지 않아서 장자가 모두 다 죽어버렸습니다. 여기 우리 중요한 성경적인 교훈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지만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살았던지라 애굽 사람과 혼인하고 관계가 되어 있는 사람들 중에도 안 믿는 사람들은 좌우문설주다 피 안 발라서 다 죽고 망했습니다.
애굽 사람일지라도 이스라엘 백성의 속에서 혼인을 해서 그 말을, 모세의 말을 듣고 따라간 사람들은 다 구원받아서 출애굽을 했습니다. 이스라엘이냐 애굽이냐가 아니라 피를 바르는 믿음을 가졌느냐 안 가졌느냐가, 하나님 말씀을 믿느냐 안 믿느냐가 구원의 조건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장자가 죽자 바로 왕은 나가라 나가라, 바로 장자도 죽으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서 애굽에서 해방해서 나온 날이 출애굽, 출애굽이라고 말하고, 이제 그것을 우리가 유월절 해방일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날이 이스라엘 달력으로 니산월 십사일인데 재앙이 넘어갔단 말로 유월, 유월 달에 있는 것이나 넘을 유자를 써서 유월절이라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이날에 이 니산월 십사일에 십자가를 지고 지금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는 지금 금주의 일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 원력으로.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이 죽은 날과 같은 날 니산월 일월 십사일 날 죽으셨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귀한 메시지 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바로 유월절 그 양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아니 유월절 양이 바로 예수님을 예표하고 있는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양을 잡아서 하나님 말씀을 다 양을 잡아서 좌우문설주 인방에 피를 바를 때 그들이 장자가 살고 구원을 얻었듯이 우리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산다는 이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보고 세상 죄를 지고 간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했습니다. 더구나 제가 늘 이미지를 그림처럼 그려서 여러분에게 이야기한, 설명한 부분이 있죠. 예수님이 큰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는데 세 군데 못을 박았습니다. 양쪽 손목, 발을 개고 발에다가. 그런데 출애굽기 이천 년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집에 좌우 문설주 인방에다 피를 발라라.
그 구약시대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다 피를 발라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의 그림자 예표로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유월절 양이다, 그 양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예수님이 그 유월절의 양 제물인 것을, 그러므로 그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해방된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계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믿지도 않고 잘 모르지요. 예수님은 지금 사람들이 몰라보고 그렇게 조롱하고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실패자가 아니라, 자기를 구원할 수 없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로 어린 양으로 바로 아무 죄 없이 잡혀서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발려진 그 어린 양과 같은 대속의 제물로 주님은 고난을 받으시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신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면 이제 그러한 주님의 그 과정 속에 구레네 시몬은 유월절 명절을 찾아 고향에 왔는데 이제 마치 예수님 그 사건을 구경하고 있다가 뭔 모르고 억지로 차출받아갖고 십자가를 졌습니다. 이 구레네 시몬에 대해서 좀 살펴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라고 했는데 후일에 쓰여진 누가복음 보면 이 알렉산더와 루포는 초대교회 공동체 큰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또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바울은 로마 교회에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택함을 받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내 어머니니라. 그러니까 바울이 여러분 이 시몬의 아내를 내 어머니라는 거 보면 얼마나 위대한 바울이 어머니라고 불렀으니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이런 것을 보면 구레네 시몬이 주님의 남은 십자가를 우연히 칠백여 미터를 지고 갔지만 그것이 계기가 되어서 이 시몬의 가정이 전부 다 예수를 믿고 초대교회 훌륭한 지도자를 했고 하나님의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은 축복받은 가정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억지로 차출당했지만 큰 축복과 은혜가 이 사람에게 이 가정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은 구레네 시몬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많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 우연히 전도받고 구경 삼아서 교회에 나갔다가 그것이 계기가 되어 장로가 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내나 남편 혹은 친구 따라 교회에 갔다가 선교사가 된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사실 성경에 보면, 기독교 역사에 보면 십중 팔구는 스스로 자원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어떤 계기가 혹은 억지로 혹은 구레네 시몬처럼 구경하다가 억지로 하나님이라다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큰 일꾼이 되고 큰 복을 받은 사람이 많습니다. 전에 어떤 교수가 제게 이런 간증을 했습니다. 시골, 아주 시골 교회에서 어머니가 권사였습니다. 이삼십 명 모인 교회에서 중학교에 다니는 자기에게 오르간을 어머니가 가르쳐서 그것으로 시골 교회에서 중학교 때부터 오르간을 쳤답니다. 풍금이죠. 하기 싫지만 주일마다 낮예배 어머니의 명령으로 억지로 꾸중도 듣고 용돈도 받으면서 억지로 억지로 오르간을 치면서 시골 교회에 봉사를 했습니다. 그걸로 해서 어떻게 음악에 관심을 갖고 음대 갖고 음악 교수까지 됐습니다. 교회에서 피아노를 억지로 치면서 믿음이 없이 치면서 양심의 가책도 있고 또 조금은 또 어머니 생각도 하고, 그런 어느 날 동료 교수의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먼 시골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밤늦게 돌아오다가 승용차 한 대에 여섯 명이 타고 오다가 승용차가 다리가 있는데 이렇게 얼음이 얼었는데 모르고 핑 돌다가 떨어져고 다리 밑 개울로 높은 곳에서 떨어져 버렸습니다. 한 사람이 죽고 다 어마어마한 중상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자기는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았답니다. 정말 참 믿을 수 없는 이상한 일이 있었죠. 자기하고 같은 피아노과 교수는 목이 부러지니까 그 신경에서 피아노를 칠 수 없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자기만 우연해, 그것이 우연인가? 그때 이 사람은 처음으로 삼십 년 만에 깊이 신앙에 고민했다고 합니다. 우연인가? 하나님의 도움인가? 그런데 마음에 한없이 어머니 생각이 나면서 하나님의 은혜란 걸 알고, 누가 뭐라게 해도 내가 억지로 오르간을 쳤지만 하나님이 우리 교회 오르간을 치라고 내 손을 내 몸을 살려주셨다, 이 확신이 들어서 그때부터 감사하면서 그 확신을 기쁨에 용솟음 쳐서 그 사람이 변화됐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억지로라도 어머니 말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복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여러분, 그 사람에게 피아노 소리가 달라졌다고 합니다. 영성이 바꿔진 것입니다. 그가 피아노를 치면 이전에는 잘 친다는 말은 들었지만 그냥 듣고 있는데 막 사람들이 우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영혼이 깃든 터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그가 피아노를 치면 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그 사람들에게 은혜 받았다고 말합니다. 억지로 쳤던 십자가지만 그것이 그에게도 큰 축복의 길이요 구원의 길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여기 구레네 시몬에게 그랬고 또 이 사람에게도 억지로 그 일을 감당하기 십자가 길을 하기 싫어서 죽겠지만 심지어 그 못되게 술을 마시면서까지 해갖고 교회에서 다툼을 일으켰지만 그래도 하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시고 축복을 깨닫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자리에도 마지못해서 교회 다닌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경하도 교회 나온 사람이 있습니다. 목사, 장로, 권사에도 억지로 직분치고 삐걱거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복이고 그것도 하나님의 구원의 줄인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 있어야 이 시몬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토마스 아켐피스가 그 한 유명한 말, 십자가를 피하지 말라, 더 큰 십자가가 나타난다. 십자가를 끌고 가지 말라, 평생 울면서 끌고 간다. 십자가를 지고 가라, 그러면 십자가가 너를 져줄 것이라는 이 세 가지 십자가의 태도를 간략하게 보면서 말씀을 맺어가고 있습니다. 첫째, 십자가를 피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 싫어, 그 일 싫어, 십자가. 여러분, 그런데 토마스 아켐피스 평생 더 큰 십자가, 더 큰 십자가 나타납니다. 내가 어떤 일을 하나님이 원하고 하나님의 뜻도 있고 내가 이거 같이 있는 일인데 나 게으러서, 나 희생이 돼서, 나 힘들어서 안 해. 더 힘들고 더 괴롭고 더 어려운 일이 나타납니다. 두 번째, 십자가를 끌고 가지 말라고 합니다. 마지못해서 관습이 오래됐던지 이 음악 교수처럼 어머니 생각 때문인지 질질 끌고 삼십 년을 끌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평생을 끌고 가는 사람은 평생을 이렇게 질질 울면서 십자가가 짐이 되고 구원은 되겠지만 축복이 되지 못합니다. 축복받지 못하고 똑같이 육에 속한 성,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놓고 그런 사람들이 기도는 응답이 안 되네. 그게 어떠네 어떠네 그럽니다. 성령 충만하게 내게 준 십자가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탁 지고 가보십시오. 그래서 십자가를 지고 가면 어떤 일이 있습니까? 십자가가 나를 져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실은 중세 수도사들 이야기입니다. 영성이 높은 스승이 제자를 데리고 전도, 거지 전도 여행을 했습니다. 어느 산골 집에 들어가서 하룻밤을 잤습니다. 부부가 평온하게 잘 살고 딸 하나 놔두고 잘 삽니다. 근데 부부가 보니까 어, 이렇게 자랑합니다. 우리 집엔 젖을 잘 내는 암염소 한 마리가 있는데 먹을 것 걱정 없이 그냥 편안하게 삽니다. 그런데 딸이 눈이 안 보이는데 치료할 돈은 없어서 걱정입니다. 배는 안 굽지만 저, 저 힘듭니다. 그런 사연을 밤에 들었습니다. 그날 그 집에서 자고 난 이 수도사 스승과 제자가 이렇게 집을 나오다가 스승이 제자한테 갑니다. 여보게, 저 암염소를 들어다가 절벽에다 던져버려라 그래요. 아니 왜요? 우리 이렇게 잘 대접했는데. 그래 말하라면 순종을 해. 그러니까 제자는 할 수 없이 불평하지만은 그 암염소를 우리에 가서 끌어다가 절벽에다 던져버렸습니다. 뭔 잘못한 것도 없었는데. 그리고 이제 십여 년 시간이 흘러서 잊어버렸습니다. 십여 년 후에 이 제자는 스승이 죽고 그 길을 다시 가다가 옛날 그렇게 양을 집어 던져본 그 사람들은 죽어버렸을까 어쩌었을까 양심도 찔리고 궁금돼서 그, 그곳을 한번 들려봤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대저택을 짓고 잘 살고 눈이 보이지 않는 딸도 눈을 고쳤더랍니다. 그래서 이 사람 어쩐 일인가 하고 사연을 물어봤더니 그 주인이 그럽니다. 아이, 그날 우리 암염소가 이 낭떠러지라도 굴러 떨어져 죽어버렸습니다. 살 길이 막막해서 삼 일간 울다가 약초를 캐서 먹고, 그러다가 이 터에다 과일나무를 심고 약초를 캐고 심고, 어이 그래가지고 큰 돈을 벌었습니다. 접소, 젖소가 죽어본 것이 정말 우리에게 다행이고 축복의 계기가 됐습니다. 그러더랍니다. 깊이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우리 교회 젖소가 난가 그런 생각도 할, 이 말을 듣고 했습니다. 젖소가 없으면 죽을 것 같습니다. 젖소가 있으면 평안합니다. 그러나 그 젖소가, 젖소가 없어야 내가 도약할 수 있는 길인 걸 여러분 우리 개개인의 삶 속에서도 있습니다. 여러분 깊이 알아야 됩니다. 훌륭한 사람들은, 도약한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십자가를 스스로 메고 그 젖소를 낭떠러지에 밀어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명의 길로, 축복의 길로, 도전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십자가를 어떻게 감당하고 있습니까? 눈곱만한 십자가 주머니에 넣고 살고 있습니까? 피하고 있습니까? 십자가를 피하고 있다면 안 좋은 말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더 크고 아픈 십자가가 우리들에게 계속 나타날 것입니다. 십자가를 끌고 가실랍니까? 그래도 또 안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생 남에게 감화하지 못하고 질질질질 찌질찌질하게 살 것입니다. 십자가를 메고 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십자가가 그 추상성이지만 여러분 구체적으로 이해할 수, 십자가가 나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큰 축복과 도약의 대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 십자가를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구레네 시몬, 억지로 뭣도 모르고 십자가를 지고 왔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큰 초대교회 지도자가 됐습니다. 바울이 나의 어머니라는 위대한 사람이 됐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너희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우리는 잘못된 인생관을 젖어 삽니다. 편하게만 살자, 고생 없이만 살자, 십자가 없이만 살자. 반기독교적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발견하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갈 때 하나님은 그 사람이 가치 있게 하고 그 사람을 그걸 통해 구원하고 큰 축복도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를 피하지 말고 끌고 가지 말고 여러분 억지로 오라 할지라도 십자가를 메고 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거 아세요? 봄날 신안의 봄 내음은 노란 꽃향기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 섬 수선화 축제. 만나보세요. 동화 속 수선화 마을을 담아가세요. 세상 가장 아름다운 노란 추억을. 천사섬 신안 섬 수선화 축제. 올해 사월엔 놓치지 마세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시 또 일 년을 기다려야 하니까요. 섬 튤립 축제. 수평손이 섬들과 백만송이 튤립들의 합작품. 사월 놓칠 수 없는 모두의 축제. 천사섬 신안 섬 튤립 축제.